60이라는 나이는 과거의 나도 미래의 나도 함께 서 있는 자리입니다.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사는 일은 여전히 바쁘며 누군가의 부모로, 자식으로, 동료로 살아온 시간이 쌓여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남이 정한 삶이 아닌 내가 살아야 할 삶을 되돌아볼 때입니다. 오늘은 부처님께서 60대에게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고 마음이 가볍고 무엇보다 의미 있게 살 수 있을지 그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그대는 이미 충분히 애썼다. 그러나 남은 삶은 쥐는 삶이 아닌 놓는 삶이어야 한다. 60대는 놓을 줄 알아야 비로소 채워지는 나이입니다. 쌓아온 체면, 고집, 자식에 대한 기대, 심지어 이래야 한다는 자책까지도 이젠 하나씩 내려놓을 때입니다. 진정한 자유는 붙잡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. 많은 부모가 자식을 걱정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. 그대가 자식을 낳았을지언정 그들의 인생까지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. 자식은 나의 분신이 아닙니다. 도와줄 수는 있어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. 이젠 자식 걱정보다는 내 마음이 편안해야 그들도 편안합니다. 60이 넘으면 병 하나쯤 달고 삽니다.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아프지 않은 것이 복이 아니라 아픈데도 웃을 수 있는 그 마음이 복이다. 건강을 지키려는 욕심은 좋지만 지나친 두려움은 또 다른 고통입니다. 몸보다 먼저 다독여야 할 건 마음입니다. 친구가 하나둘 줄어들고 외롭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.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 모든 인연은 머무르지 않고 흐르는 것. 그러니 억지로 붙잡지 말라. 이젠 많은 사람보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이 더 귀한 때입니다. 남은 시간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된다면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. 해야 할 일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. 오늘 웃었는가? 오늘 고마웠는가? 그것이 곧 수행이다. 삶은 결과가 아니라 순간입니다. 하루하루를 향기로 채우는 것. 그것이 곧 행복입니다. 60대는 끝이 아니라 나답게 살 수 있는 진짜 시작입니다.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불안이 아닌 평화 속에서, 욕심이 아닌 감사 속에서 살아가는 삶. 그 길을 부처님은 지혜의 길이라 하셨습니다. 이제는 더 잘 살려고가 아니라 더 편히, 더 따뜻하게 살기 위한 시간을 허락하세요. 그것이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낸 시간에 대한 최고의 선물입니다. 놓을수록 가벼워지고 비울수록 평화로워진다. 당신의 남은 삶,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.